최근에 엄청난 반발이 있습니다. 연구 논문뿐만 아니고 타임지에서까지 이것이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콜레스테롤은 인체 구성 성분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성분입니다. 뇌의 구성 성분의 90%가 콜레스테롤이고, 세포의 구성 성분의 90%가 콜레스테롤이고, 신경막의 90%가 콜레스테롤이고, 성호르몬의 주 원소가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이 적다 보면은 아까 얘기한 뇌의 문제, 세포의 문제, 신경의 문제, 호르몬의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여태까지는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라, 지방을 조심하라 하기 전까지는 그런 문제가 전혀 없었는데 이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하면서부터 부작용이 생기게 됐습니다. 콜레스테롤 약의 부작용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만듭니다. 섭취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필요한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85%, 음식에서 15%를 조달합니다. 그런데 콜레스테롤이 많다 적다의 문제는 많으면은 간에서 덜 만들고 적으면은 간에서 더 만듭니다. 그래서 항상 몸에서 필요한 콜레스테롤 양을 간이 스스로 조절을 합니다. 근데 콜레스테롤이 높은 경우는 뭐냐? 보통의 경우에는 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이 콜레스테롤이 가서 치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염증을, 그래서 간이 콜레스테롤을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높으면은 염증을 관리하는 것이 근본 해결책입니다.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것이 아니고 염증을 줄여야지 몸에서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덜 만듭니다. 콜레스테롤은 저희가 지금 뭐를 먹어라 뭐를 먹지 말아라 하는 것은 음식으로 조달하는 건 15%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계란 노른자를 안 먹고 새우를 안 먹고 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콜레스테롤은 일단 그렇게 염려하지 말고 드시고 싶은 대로 드시면 되는데, 콜레스테롤이 좀 섭취된 게 많다고 해서 그것이 몸에 다 응용되는 것도 아닙니다. 배출이 되고, 그래서 필요한 것은 간과 몸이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양에 대해서 14년 타임지에서 결론을 냈습니다. 수십 년간 과학 분야에서 전문가들이 엉뚱한 짓을 했다. 지방과 콜레스테롤 섭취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나 심장질환의 발생과 원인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다. 타임지에서 처음에는 50년 전에는 이 콜레스테롤을 잡아야 된다고 주장하던 그 캐치프레이즈 똑같습니다. 50년 후에 이렇게 나왔고, 의과학은 매일 발전하고 있는데 새로운 연구 결과는 매일 나오고 업데이트 되는데 최신 의학을 따라가지 못하는 의사들이 계속 과거에 잘못된 습관을 반복하고 있다.